친구들 안녕. 이번 주에도 함께 즐겁게 예배드리자. 다들 준비되었지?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자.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엄마, 아빠 사랑은 하나님 사랑을 닮았어요. 나를 위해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는 사랑. 하나님 사랑, 엄마 아빠 사랑, 사랑 안에 쑥쑥쑥쑥 자라가요. 엄마 아빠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엄마 아빠 사랑은 예수님 사랑을 닮았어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십자가의 그 사랑. 하나님 사랑, 엄마 아빠 사랑, 사랑 안에 쑥쑥쑥쑥 자라가요. 엄마 아빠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우리 오늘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 내가 먼저 읽어볼게. 친구들이 엄마 아빠와 같이 따라 읽어줘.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의 성경 이야기는 무슨 내용일까? 우리 빨리 성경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자.
하나님께서는 지켜야 할 열 가지 약속, 십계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공경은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laughs> 할아버지, 제가 더 세게 주물러 드릴게요.
할머니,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내 방을 정리하고 편지도 써야지. <laughs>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께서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친구들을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귀하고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공경해요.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해보자. 사랑 쿠폰을 누구에게 드리고 싶은지 생각해보고 실천해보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사랑 쿠폰을 실천하는 모습을 부모님과 함께 사진으로 남겨보자. 우리 이제 엄마 아빠랑 꼭 안고 함께 기도하자. 같이 주기도문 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칠게. 큰 소리로 따라 불러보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우리 이렇게 매주 즐겁게 예배하자. 다음 주에 또 만나. 안녕.